안녕하세요. 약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김지영 약사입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도 많아지고 돈독함도 더 느껴지는 요즘입니다. 어릴 때 아빠가 퇴근하고 오셔서 나랑 놀아주시지 않고 잠드시면 굉장히 서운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직장 다니고 일 시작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아빠가 왜 그랬었는지. 늘 피곤하다는 우리 남편들, 정말 게으름이 문제일까요? 아니에요. 진짜 문제는 바로 간 건강일 수 있답니다. 일하고 육아하면 당연히 피로하죠. 그렇지만 자도자도 피곤하다는 남편들, 풀리지 않는 피로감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늘 피곤하다면 간 건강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에서 신진대사의 중심이 되는 기관이 바로 간이기 때문인데요. 간은 수많은 대사활동을 통해 우리가 먹은 음식이 영양소로 잘 분해되고 또 필요한 곳에 쓰일 수 있게 하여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그 과정에서 필요한 것들을 합성하고 부산물로 생긴 독소나 노폐물은 몸 밖으로 배출해내는 해독작용도 담당하죠. 이렇게 많은 역할을 하는 만큼 간이 좋지 않으면 전반적인 몸의 신진대사가 저하되기 때문에 아무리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잘 챙겨 먹더라도 영양성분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고 독소나 노폐물도 배출이 잘 되지 않아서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일상의 활력과 피로회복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간 건강을 잘 챙겨주셔야 하는데요. 평소 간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으로 적절한 체중을 유지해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체지방과 내장지방이 너무 많아지거나 고지방, 고탄수화물 음식을 너무 많이 드실 경우 간에도 지방으로 저장되어 지방간이 생기기 쉬운데요. 지방간은 간세포를 손상시키고 간염이나 더 심각한 질환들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고지방, 고탄수화물 식사를 하셨더라도 지방으로 저장되기 전에 운동으로 얼른 에너지를 소모해주시면 조금 줄이실 수 있어요. 또한 과도한 음주 역시 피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술은 특히 간에서 해독되기 때문에 간에 피로감을 유발하는데요. 잦은 음주나 한 번에 과량의 음주는 간이 회복되기도 전에 해독돼야 할 물질을 계속 넣어주는 상태가 되어 더 손상을 유발한답니다. 지속되는 피로감으로 간 건강이 괜찮은지 걱정되신다면 간 수치 검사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 등을 통해 간 수치 개선이 필요하거나 간 건강이 우려될 때는 유디씨에이 복용을 추천드릴게요. 간장약 성분으로 유명한 유디씨에이는 간 수치 이상이나 간질환 치료를 위해 병원에서도 처방이 되는 성분인데요. 간의 대사효소들을 활성화시키고 배설수송체는 증가시켜 전반적인 간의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노폐물이나 독성물질을 원활하게 배출시켜 우리 몸의 해독작용을 돕고 간 세포막을 안정화시켜 간세포를 보호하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간 건강 보조제로 좋은 성분입니다. 에프디에이 승인 성분이라 효능과 효과도 입증되어 있고 큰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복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 질환 등을 앓고 계신 경우는 병원 방문 후 상담을 통해 적절한 용량을 정하시길 바랄게요. 이상으로 김지영 약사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